대전에서 사십사억 원대 전세 사기를 벌인 일당이 검거된 지 열흘 만에 또 다른 삼십억 원대 전세 사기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알고 보니 앞선 사건에도 연루됐던 공인중개사가 이번에는 범행을 주도해 임대인과 작정하고 세입자들을 속인 것으로 경찰은 보고 있습니다. 박선진 기자 보도입니다.
지은 지 이 년에서 삼 년 된 신축 다가구 주택입니다. 이곳에도 일억 원 안팎씩의 전세 세입자들이 살고 있는데 이곳을 포함해 건물주가 같은 다가구 주택 두 채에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. 두 곳의 세입자는 모두 스물아홉 명, 돌려받지 못한 보증금은 삼십억 원에 달합니다.
근저당 잡힌 거에 대해서는 어, 뭐 보통 건물들 다 이렇게 잡혀 있다. 어, 안전한 건물이다.
이들 세입자들을 속인 오십 대 임대인과 공인중개사 등 두 명이 경찰에 붙잡혔는데 알고 보니 이 공인중개사, 동구 가양동과 대덕구 중리동 등 사십사억 원대 전세 사기에도 사문서 위조로 가담한 사람이었습니다. 이러한 사실을 몰랐던 세입자들은 지난해 임대인과 연락이 끊긴 상황에서도 안심하라는 공인중개사의 말만 믿었습니다.
전화를 하니까 아, 뭐 이자도 잘 내고 있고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집주인 그냥 산에 갔어요, 산에. 세입자분은 확정일자도 빠르시고 하니까 돈 받으실 수 있으세요?
그러다 건물이 임의 경매에 넘어갔고 공인중개사는 무책임한 말만 늘어놨습니다.
법대로 하시면 돼요. 절차대로 하시면 돼요. 어, 그렇게 하고 끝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지금 집주인을 바라보고 계약을 하고 한, 한 게 아니라 공인중개사 하나만 바라보고 계약을 한 건데.
경찰은 공인중개사가 주도해 임대인과 작정하고 범행을 벌인 것으로 보고 사기 혐의로 이들을 검찰에 송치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박선진입니다.